안녕하세요, 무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떡공방 창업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제 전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1,000만 원으로 창업을 했어요. 그때 제가 떡공방 창업반을 들은 게 200만 원 정도였고, 또 공방을 구하는데 보증금이 500만 원, 그리고 월세가 35만 원이었어요. 집기들 이제 사는데 한 100만 원 정도 안 들었던 것 같고요. 권리금을 그때 제가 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권리금에는 에어컨, 전자레인지, 냉장고, 식탁, 의자, 그리고 서랍 같은 것도 다 있었고, 웬만한 건 다 포함이었어서 그때 제가 200만 원을 권리금으로 주는 게 제가 시공을 하거나 이런 금액보다 더 저렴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거기에 또 싱크대도 다 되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게 됩니다. 권리금을 준 거에 대해서는 아깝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첫 공방에 들어가게 됐고, 주인분이 너무 좋으셨어가지고 불편한 점 같은 건 이제 말씀드리면 바로 그 서울에 사시는 아드님이 오셔서 고쳐주시거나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월세가 거기가 35만 원이라 돈을 좀 많이 그때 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출이 언제부터 났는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오픈을 하면서 인스타, 블로그, 그리고 네이버 스토어, 또 아이디어스까지 입점을 이제 했어요. 그때 당시에. 네, 그때 당시에는 한 5년 전이니까 아이디어스의 떡케이크 그 공방이 많이 올라와 있지는 않았거든요. 네, 사진 찍은 걸 올렸는데 그게 잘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아이디어스에서 이제 떡케이크가 좀 잘 팔리면서 매출이 좀 올랐던 것 같아요. 그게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였어요. 매출이 한, 저는 총매출로 말씀을 드릴게요. 총매출이 한 500 정도였고, 이게 또 500이라고 해서 500이 월급처럼 이렇게 딱 전부 제 돈이 아니잖아요. 월세도 나가야 되고, 관리비, 또 재료비, 포장. 500에서 그래도 저는 한 100에서 150 정도? 많이 팔아도 한 150 정도까지는 나갔던 것 같아요. 재료나 포장 비용? 이렇게 해서 나갔고, 그래서 한 3, 400, 300 정도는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 후에 다른 품목들을 좀 판매했어요. 그게 바로 그 백일떡하고 돌떡인데요. 제가 9월에 오픈을 했는데 배우기는 12월에 배웠거든요. 그때 이제 전통색처럼 이제 진한 색으로 배웠는데, 친하게 지내던 공방 선생님이 연한 색으로 하면 어떠냐 하셔서 이제 그거를 또 알려주셔가지고, 그때 다른 지역이었거든요, 서로.
그래서 이제 백일떡, 돌떡을 판매를 하게 됩니다. 백일떡, 돌떡하고 또 답례떡 이렇게 하니까 매출이 좀 많이씩 오르더라고요. 왜냐면 객단가 자체가 이제 떡 케이크면 뭐 5만 원, 7만 원 요런 정도인데 백일떡은 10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매출이 뭐 600, 700, 800 이렇게 계속 쭉쭉 올랐습니다. 총 매출이요. 그리고 답례떡 같은 경우도 수량이 이제 뭐 100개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물론 떡이 당일에 만들어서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대량 주문이 들어오면 밤을 새거나 아니면 정말 새벽에 출근하는 일이 많았긴 했거든요. 그래도 주문이 들어오니까 이제 계속 일을 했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매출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걸 궁금해 하실까요? 저는 판매랑 클래스랑 좀 적절하게 하는 거를 제 주변 선생님들한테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완전히 내가 100% 판매를 한다 하면 판매가 없을 때는 장사니까 좀 들쭉날쭉 하잖아요. 그럴 때는 또 어느 정도 클래스로 채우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너무 막 클래스 100%, 판매 100% 이렇게 하다 보면 오르락 내리락이 좀 힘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판매와 클래스를 좀 적절하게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공이 중국어였어요. 전혀 떡케이크랑은 상관이 없는 거죠. 근데 중국어를 하다가 면세점을 다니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왔어요. 제가 그 당시에 김포공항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셧다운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laughs> 무직이 됩니다. 무직이 됐던 기간에 부모님한테 이제 떡케이크를 선물하는 어버이날이었어요. 엄마랑 아빠가 이제 그거를 보시고 또 드시고 너무 예쁘고 너무 맛있다 하시면서 이걸 배워보는 게 어떻겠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그 말씀 하나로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배우고 또 한 2달 있다가 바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제가 그 무직인 기간이 한 반년 정도가 넘었어요. 네, 그 당시에 제가 이제 뭐 하고 싶은 것도 없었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제 전공은 중국어다 보니까 그래서 바로 창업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만약에 직장을 잘 다니고 있었으면 창업 언젠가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했겠지만 그때 이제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서 제가 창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폐업을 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제가 첫 번째 공방에 있다가 공방 장점이 사실 풀타임으로 일하진 않거든요.
예약 시간이 만약에 10시면 한 3시간 전? 2시간 전에 와서 이제 떡을 만들어요. 그러면 한 7시나 8시 이렇게 출근을 해서 만들고 10시에 이제 픽업을 가져가시면 저는 이제 대충 청소를 하고 퇴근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래서 낮에 이제 시간이 항상 좀 많이 있었거든요. 픽업 이후 시간을 공방을 놀리는 것 같다. 왜냐면 월세는 한 달이 나가잖아요. 딱 일하는 시간만 일을 하고 그 후에는 제가 일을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할 거면 내가 공방도 하고 배달 카페도 해보자 이렇게 해서 카페가 있는 곳으로 이제 확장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방이랑 한 걸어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두 번째 가게를 얻어요. 그리고 첫 번째 공방은 다른 선생님한테 이제 넘겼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카페랑 공방을 같이 하게 되는데 제가 뭔가 변화가 좀 필요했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가 거의 4년 정도 됐을 때였는데 그때부터 조금 의욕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그래서 이제 리프레시를 하고자 좀 카페로 같이 확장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더 제가 하기 싫어진 거예요. 공방은 잘 되고 있었고 또 나만 잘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때 또 결혼 얘기도 나오고 1년 안 되게 9개월 정도 하다가 그 카페도 다른 분 하실 분을 찾아서 이제 넘기게 됩니다. 가게도 정리했죠. 그 부천에 살 때 이제 집도 정리를 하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신혼집으로 이사를 오게 됐죠. 공방 창업에 대해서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작년 연말까지 공방을 운영을 했으니까 혹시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이제 처음에 떡케이크를 배울 때에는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꼭 어떤 협회에 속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제가 공방을 운영해보니까 자격증이 없어도 공방은 하실 수 있고 떡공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공방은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어떤 소속감이나 정보들을 알려주는 그런 커뮤니티가 이제 있는 거겠죠. 협회에 들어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가셔도 되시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협회에서 시작하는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협회로 옮기려면 또 수업을 들어야 된다거나 자격증 발급 비용이 이제 협회 내에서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원하는 디자인의 협회에 들어가셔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몇 년이 지나면 제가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이나 디자인들이 좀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이제 또 다른 협회에 가서도 어떤 디자인이 있나 배우실 수도 있고, 또 품목 같은 경우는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좋다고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고객분들께서 이제 선택하는 범위가 이제 넓어지니까 이것도 시켜보고 이것도 시켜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시켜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품목은 저는 일단 처음에는 좀 여러 가지, 몇 가지 정도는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